네, 서울 구로을 지역의 박영선입니다.
네.
어, 이임순 증인께 먼저 질문합니다. 그 우병우 전 수석의 아드님을 부, 그 분만을 받으신 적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어, 그러면 우병우 전 수석의 장모 김장자 여사 잘 아십니까?
네, 환자의 보호자로서 어, 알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정유라 씨 그 아들 때문에 그 분만 때문에 제주도 간 일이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갑자기 울며 불면서 전화가 와서 막 전화가 비프러서 선생님 살려주세요. 제가 죽을 것 같아요. 하도 그렇게 해서 제가 그 어렸을 때 그 정유라를 치료했던, 그래서 또 분만하는 과정에서 그 치료가 문제가 될까봐 제가 너무 걱정이 돼서 내려갔었습니다.
그러면 최순실 씨네 가족하고 안 지가 굉장히 오래됐네요.
그 당시 아이가 저한테 진료를 받으면서 한 십 년 정도 됐어요.
십 년. 그다음에 우병우 씨네 가족하고는 얼마나 오래 아셨습니까?
그 집 아이를 받았으니까 한 이십오 년 정도 됐습니다.
그러면 김영재 원장하고는 잘 아십니까?
전혀 모릅니다. 오늘 처음 만났습니다.
그런데 서창석 원장께서는, 저 증인께서는 어떻게 김영재 원장을 이임순 증인으로부터 알게 됐다고 말씀하시죠?
예, 제가 그 내용은 알지 못하고요. 제가 음, 곰곰이 생각해봐도 이, 제가 곰곰이 생각해봐도 이임순 원장, 이임순 교수에게 연락을 받았습니다.
네. 네? 이 김영재 원장을 알게 됐다.
관련, 예, 그렇습니다.
그럼 김영재 원장은 최순실 씨하고 안, 안 적이 어느 정도나 되죠?
어, 이천십사 년 그 환자로서 만났고요.
네.
그 이천십사 년 사월인가 그때 처음 왔습니다.
자, 제가 이제 부, 네. 그러면 지금 아까도 뭐 지적됐지만 이임순 원장과 김영재 원, 그 증인 사이의 관계, 이게 지금 누군가 세 분 중에 거짓말을 하, 하는 건데, 김영재 원장은 이임순 증인을 압니까?
전혀 모릅니다.
전혀 모릅니까? 그러니까 지금 누구, 누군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의심을 하냐면 이 최순실 씨가 독일에서 귀국하기 전에 한국에 있는 지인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사전에 이 사건을 어떻게 어떻게 얘기하라는 이 지침을 내리는 그 제가 전화 녹음 내용을 확보를 했습니다. 제가 일단 들어보시겠는데 처음 들려드릴 내용은 뭐냐면 한국의 지인한테 고영태라, 고영태 씨한테 가서 이렇게 이렇게 말하라고 해 하는 내용입니다. 잠깐 들어보시죠.
그리고 그 나랑 어떻게 알았냐 그러면 어, 가방 관계비를 납품했다 그러지 말고 옛날에 뭐 이렇게 지인을 통해서 알았는데 그 가방을 발레밀론가 몰라 그걸 통해서 왔고 그냥 체육을 관심이 있어서 그 지인이 알아서 이렇게 연결돼서 내가 많은 도움을 사실 고온기획도 뭐고 이렇게 저기 고온기획은 얘기를 하지 말고 다른 걸 좀 해가지고 이렇게 하려다가 도움을 받으려고 했는데 도움을 못 받았다 이렇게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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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네. 네. 네. 네.
자, 또 이렇게 지시하는 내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성한이라는 사람이 배신을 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라, 이런 내용입니다. 틀어주세요.
큰일 났네. 그러니까 그 그한테 정신 바짝 차리고 걔네들이 이게 완전히 그 조작품이고 얘네들이 이거를 그 저기 이거 훔쳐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걸 몰아야 되고 이성헌이도 아주 그 계획적으로 하고 돈도 요구하고 이렇게 했던 저걸로 해서 이걸로 하지 않으면 분리를 안 시키면 다 죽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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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제로 이성한이라는 사람이 돈을 요구했다, 뭐 이런 기사가 저 후에 나옵니다. 저게 시월 말경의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독일에서 귀국하기 직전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지금 그 최순실 씨와 잘 오랫동안 알았던 이임순 증인께서 혹시 이런 어떤 지침 받으신 적 있습니까? 모른다 그래라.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없.
김영재 증인은 이런 지침 받으신 적 없습니까?
네, 전혀 없습니다.
저희가 지금 그 의심되는 대목이 있어서 자꾸 이렇게 질의 드리는 거고요. 자, 김장수 증인께서는요, 도, 중국 베이징에서 특파원들하고 그 인터뷰를 하셨잖아요.
네네.
그 내용을 보면 대통령하고 어, 유선전화를 네 번 통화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때 오후에 두 시 오십 분인가 통화한 거는 확실하게 말씀을 하시면서 오전 통화는 생각이 잘 안 난다, 이렇게 얼버무리시더라고요. 왜 그랬습니까?
그때에 그 특파원들하고 간담회하는 장소 자체가 한중 관계를 설명하는 자리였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이거 제 질문에 대한 답, 네.
그런데 제가 참고자료니 뭐냐 아무것도 준비 안 해가지고 물으니까 그냥 답변하고
아니요. 근데 어떻게 두 시 오십 분 거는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면서 오전 거는 내가 기억이 잘 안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에 대해서 저는 그 답변 일문일답을 보면 그 부분이 좀 굉장히 이상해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요.
일문일답의 기사에 있으니까요.
예.
점심시간에 체크해 보시고요. 그거 오후에 다시 한번 얘기하자고요.
예, 예. 예.
자, 직접 통화를 하신 건 그럼 몇 번입니까? 그날.
그, 육 내지 칠 회를 했다고 제가 그, 저, 특파원들한테 이야기를 한 기억이 나는데요. 어, 거기 보면은 청와대 홈페이지에 실려 있는 내용이 거의 맞는 것 같아요. 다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육 내지 칠 회면 그 횟수도 안 맞거든요. 횟수도 안 맞고, 네.
제가 한 거는 제가 전화 근거하고 대통령님께서 저한테 전화한 거하고 그 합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합쳐서, 네.
예, 예.
그럼 이날 통영함에 출동하라 하고 해군 참모총장이 지시를 내렸죠.
해군 참, 해군에서 구조함이기 때문에 그걸 아마 지시를 내린 걸로 알,
통영, 음. 예, 예. 근데 했는데, 그럼 이거를 누가 지시를 거뒀습니까? 가지 말라고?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 해군에서 자체 판단했을 겁니다.
자, 김석균 어, 증인 이거 압니까? 이 내용을?
그 내용은 전 잘 모르겠습니다.
본인이 정말 모르십니까?
예, 그때 저는 뭐, 예.
네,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그 추측컨대요, 박 의원님.
네, 조금, 네, 추측건대, 예.
추측컨, 예. 추측컨대 아마 통영함이 최초에 그 전력화 되기 전에 다소 문제가 있었던 걸로 어, 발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됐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 자, 그 다음에요. 그, 김영재 증인하고 제가 그, 누구죠? 정기양 증인께 사진을 드렸죠? 거기 보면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십칠일, 사월 이십오일 이렇게 있습니다.
네.
전문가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marionette line이라는 게 이게 입가주름의 전문 용어라면서요.
네.
근데 거기에 주사를 놓은 자극.
근데 여기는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 제가 봤을 때는 marionette line을 만약에 시술한다 그러면 주름살이 없어져야 되는데 주름살이 선명하게 있는 거 봐서는 뭐 시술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예, 저도 이거는 김영재 증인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별 차이가 없습니다. 네, 그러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